자, 잠깐 기다려보세요. 내가 이제 마술을 부릴 테니까 자, 한번 봐봐요. 이게 아까 거기 샌 물이니까 이거 확실히 수도에서 새는 거네. 그러고 얘기하고 이게 소변 본 게 아니라고. 이 뻑하면 하수도고 방수래. 물론 그럴 수도 있지. 슬리브를 좀 챙겨가자. 에이콘 윤활유가 있어야 되는데 어디 갔지? 에이콘 윤활유 하나 챙기고, 그 다음에 몰타를 지금 한 포 사갖고 가야 되겠다. 한 집은 할 수 있기는 한데, 그렇다고 내가 뭐 오늘 뭐 두 집까지는 안 할 건데, 땅 많이 파는 건 내가 안 좋아하는 편인데 혹시 모르니까. 이거 뭐야, 몰탈 하나만 실으세요. 싫어. 됐어요. 아니, 됐어. 그냥 두시고 그냥. 미치겠네 또. 와, 여기서 전화 오네 또. 야, 어떻게 여기서부터 밀려 있어. 와, 이거 봐봐. 톨게이트에 서 있어 보긴 처음이다. 아니 어떻게 이 시간에 이렇게 막히냐고. 말이 돼 이게? 이 집도 악성 누수 같은데. 집에다가 피곤하겠는데 엄청. 하도 부탁하셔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하루에 이만큼 차요 사모님?
아니, 일주일이요.
일주일?
이게 반컵?
요만큼 샌다는 거네?
반컵이, 예, 반컵 정도는 나와요.
하루에? 1년이나 됐다고요?
네.
아,
물을 먹어서 그 사람 얘기로는.
좀, 여기 색깔이 변했다?
그러니까 이게 좀 그래서
화장실 뭐 육아에서 샌다 그랬다고?
네네.
절대 아닐 것 같구만 뭘. 예, 예.
아닐 것 같아요. 멀었어.
다행히 보일러 인라인에. 세탁기가 돌아가는 소리구나 이거. 여기 타일 600짜리 타일에다가 무슨 벌집 타일이네. 야, 분배기 저기다 만들어놨어. 미치겠다. 야, 도대체 아무 생각들이 없구나. 어? 나중에 저거 고장나면 싱크대 다 드러내야 돼. 어? 난방은 죽었다 깨어나도 아니고. 잠깐 기다려보세요. 내가 이제 마술을 부릴 테니까 자, 한번 봐봐요. 이게 아까 거기 샌 물이니까 이거 확실히 수도에서 새는 거네. 이게 소변 본 게 아니라고. 이 뻑하면 하수도고 방수래. 물론 그럴 수도 있지. 절대 빌라에서 살지 말아야지. 17번 안 뜨면 난방누수 아니죠. 예.
난방배관이 뭔데요? 예? 린나이는 확실해요, 진짜. 예? 생각에 묶은 데서 셀 것 같은데.
몇 군데서요?
하도 여기저기 묶어놨을 테니까. 예? 뭐 옆집일 가능성도 있기는 있지만 계량기 하루만 잠가보면 금방 아는데. 예. 하자 보증기간도 지났죠, 사모님.
네.
본드 발라가지고 조립해놨네. 아, 에이콘이라 뭐 상관은 없다만.
그냥 깔려.
차라리 많이 셌으면 더 잡기 좋은데. 야, 미치겠다, 이거 봐라. 어떻게 이런 세면대를 설치해놨냐. 이런 세면대는 안 좋아. 아, 그냥 집에 가고 싶은데. 아, 세입자 집이라서. 그러니까 세입자 집은 뭘 해도 힘들어. 아, 싱크대 밑에 딱 파보면 딱 좋겠는데.
그러면은
제가 지금 그쪽 용인으로 출발할게요, 사장님. 예. 세입자 집에서는 물 얻어먹기 힘들어요. 예. 물도 사갖고 들어가야 돼. 예. 네, 내가 느낌이 안 좋더라고. 아, 씨. 예, 세입자가 몇 시에 끝나냐고 물어보잖아. 또 내가 6시 안에 끝난다 그러니까 벌써 한두 시간이면 끝날 줄 알고 있잖아. 결국은 내가 통화를 해야 되는데, 이게 집주인들은 제대로 얘기를 못 한다고. 내가 아무리 설명을 해도. 내가 그럴 줄 알고 내가 용인을 내가 일부러 내가 약속을 안 잡아놓은 거야. 내가 그냥 빠그러지면 가려고. 어? 오늘 심사님이 일당 챙겨 드리려면, 어? 어떻게든 뭐 해야지, 어떻게. 아, 내가 솔직히 나 그냥 집에 가고 싶은데, 내가 지금 심사님 때문에 내가 지금 일하러 가는 거야.
아,
내가 어쩔 수 없이.
어쨌든 저쨌든 동기가 되는구나.
어? 내가 이래서. 아, 나 이제 앞으로 이제 세입자 집이라고 하면, 아, 다 커트 시켜야 되겠어. 하지 말아야지. 이씨, 내가 지금 사방에서 전화가 얼마나 많이 오는데, 어? 이 하루가 날아가면, 응? 이 시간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시간인데, 어? 돈 주고도 못 사는 게 시간이잖아요. 어? 아무리 재벌 회장이라도 시간 돈 주고 살 수가 없다고요. 예? 근데 이 집은 돈 아무리 많이 준다고 그래도, 아, 제발 딴 사람 불렀으면 좋겠는데. 아, 나도 자신 없는데. 내 집주인 집이면 내가 어떤 수를 써서라도 어떻게 좀 해보겠는데, 야, 이거 뭐 하나 더 냉장고라도 드러낸다고 하면 난리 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참나. 조금이라도 먼지 난다 그러면. 아, 더군다나 또 임산부다 보니까 아, 내가 세입자 그러는 것도 내가 이해는 못하는 바는 아니네. 임산부에다가 막 여러 가지로 신경이 날카로울 텐데, 야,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아, 극진한 대접을 받으면서 일해야 성공률이 높은데, 나 돈도 싫고 빨리 나가고 싶다는 그런 기분이 드니까. 그러니까 누수탐지는 이게 문제야. 아, 협조가 잘 돼도 찾을까 말까 한 판에. 지금 4층에서 3층으로 샌다고? 예? 저기 4층에 누가 살아요? 예. 예. 아, 거기도 세입자가 살아요? 예? 아, 세입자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요? 예. 아니, 그러니까 뭐 나이 든 사람이에요? 젊은 사람이에요? 예. 아, 그래도 여자분이세요? 예, 다행이네. 예. 예, 사모님, 내가 전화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예. 근데 사모님, 나도 못 찾을 수 있어요, 진짜. 예? 토요일날 가볼 테니까 주소 좀 넣어주세요. 네. 진짜 일하기 싫다, 정말. 아, 문 사장한테 일 하나 줬는데, 내가. 야, 일이 많은 사람이 오히려 돈을 더 못 번다니까. 예? 일이 많은 사람은 빠그러지고, 예? 받은 사람은 성공하고, 예? 예? 아이, 그래도 난 절대 뭐 배 아프지는 않아, 절대로. 지금 일거리를 하나라도 빨리 줄여야 돼. 예. 마음 편하게 좀 한 며칠 쉬고 싶어가지고요. 예. 야, 여기도 단골집이라 내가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야. 예. 근데 어쨌거나 나를 이렇게 기다려 주잖아요, 여기는. 근데 여기는 협조가 잘 돼서 무조건 성공이야. 내가 이 집에서 실패한 역사가 없어요. 아, 지금 7번째인가? 8번째 가는 것 같은데, 여기? 아, 뭐 개천이 흐르는구나, 여기. 아, 짜증나게. 아니, 노숙자가 따로 없지, 뭐. 예.
이게 와야 돼.
쉬고 있어. 아, 이 좋은 날에 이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아, 진짜. 아, 아니, 왜 이렇게 일하기 싫지, 오늘? 아.